자기야, 신난다. 자기랑 맞이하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. 너무너무 좋다.
그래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응? 너무.
자기 작년에 뭐 했어? 나 없을 때.
나 작년에
아.
산타 할아버지가 목걸이도 선물했고, 그리고 호텔 가서 스테이크도 먹고, 완전 좋았지?
응. 자기 좀 전에 뭐라고 했어? 뭐라고?
목걸이 선물 받은 거? 목걸이?
그 훔친 거 아니지? 그거 말고 그 전에, 그 전에.
아니야.
아.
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단 말이야.
누나,
울면 안 돼. 안 울었더니만 할아버지가 주던데?
누나, 저기 누나 나이가 이제 지금 내일 모레면 저기 어? 저기 요거야, 요거.
뭐?
어? 무슨 산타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 지금.
뭐라고? 이게 뭐라고?
100살, 100살.
<laughs> 야야라, 저 남편이 뭐 저리 맨직이나야. 숙녀분한테 나이 얘기를. 잠자는 연상녀 코털을 건드렸지 않나. 뭐 산타를 믿을 수도 있지. 저 보라니 저 바로 사자가 됐 사자. 야, 어이 무서워라.
산타가 없다고?
아, 없어, 없어.
아니야. 산타 분명히 작년에 주고 갔단 말이야. 이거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니까?
아이,
산타가 왔다 갔단 말이야.
자기야 내일 모레면 50이야, 50. 이러지 말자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? 뭐? 50?
어.
자기야, 저기 봐! 산타가 지나가고 있잖아.
어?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저, 잠시만, 산타 할아버지!
어? 산타 할아버지!
루돌프?
산타 할아버지, 저 선물 주세요. 그 있잖아요. 그 퍼로 시작하는 뭐 그런 거.
저기 신청하셨어요?
네. 아, 신청이라니요?
이거 아무나 얘기 들으는 거 아닌데요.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? 나는 울지도 않았고, 정말로 때도 안 쓰고, 그리고 남편 속도 안 썩이고, 그리고 이렇게 귀촌해갖고 정말 열심히 살아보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.
저기요, 우리 그런 산타 아닙니다. 미안합니다.
아니 그런 산타라니?
가세요, 가세요. 예, 가세요. 예.
아니, 산타 뭐 종류가 있어?
아니 뭐 그렇기는 한데 결국에는 산타를 쫓아가는 영랑씨, 또 그 뒤를 뒤쫓아가는 기환씨까지 그러다가 질바닥에서 가들이 째진다니.
자기야, 여기 맞지? 여기 사무실 같은데?
아, 누나 왜 이렇게 빨라? 어?
왜?
우사인 볼트인 줄 알았잖아.
볼트야.
아니, 그냥 내가 사줄게. 그냥 가자.
아니, 받을 거 받아야지. 뭔 소리 하는 거야. 아니, 우리 그 야양에서 배웠잖아. 그걸 똑부러지게 챙길 건 챙기라고 했잖아.
아니, 그거는 저기 귀촌 정보라고 했지. 내가 저기 사람들한테 시비 걸지 말라 그랬지.
아이씨, 몰라. 들어갈래. 들어가 보자.
안녕하세요.
저 선물 주셔야죠.
아, 여기 그런 데 아니에요. 여기는요. 예.
응?
아이고, 저 선생님 죄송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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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초면에. 아, 그러면 혹시 저기 뭐 하시는 분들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여기는 행전사입니다.
행전사요.
예.
제가 사실은 그 뭐 특전사 이런 건 들어봤는데 행전사 뭐예요 그게?
행복은 나로부터 시작한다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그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지역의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.
예.
예.
왜 그래?
그럼 나는 선물 없는 거야.
누나, 저기 이분들 굉장히 저기 좋은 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, 이 얘기 듣고도 그게 뭐 느껴지는 게 없어?
응, 있어.
뭔데?
이제 정신을 차렸나 보다야. 그래야지. 얼른 말을 하라니. 어이? 말해.
혹시 남는 선물 없어요?
<laughs> 저래 우뚜저다타나야.
크리스마스 누나 이제까지 어떻게 보냈어?
어, 잘 보냈지.
잘 생각해봐. 그냥 흥청망청 쓰고 먹고 자고, 어? 그렇게 보냈잖아. 이제는 좀 우리가 성탄절 의미 있게 한번 보내보자고.
응. 응?
아, 저기 저희가
어떡해?
네.
사실 이제 강원도에 저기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동안 저희가 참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.
아, 네.
이제 조금 역으로 좀 베풀고 싶은데 누나도 지금 베풀고 싶어 하거든요.
네네.
그죠?
아닌데? 난 더 받고 싶은데?
아, 저기 저 말은 무시하시고요. 저희 뭐부터 하면 될까요?
아, 네. 일단 옷부터 좀 갈아입고 오시죠. 네.
옷이요?
옷?
네.
시사도 자들이 뭐 이벤트를 하려고 저러는 기다야. 산타 옷을 입는데야. 아니 뭐 치마를 입고 그래도 뭐 좀 어울린다야. 자, 저러니 부부 산타로 변신을 했네.